수익률 사천 퍼센트대에 수익금 한 십팔만 달러 정도? 둘 다 일 등으로 하신 분입니다. 자료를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. 그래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는데, 아니 무슨 꿈을 갖고 있길래 저렇게까지 성실하게 사나 열심히 사나가 되게 궁금했거든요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매억남배 구월 대회 우승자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수익률 사천 퍼센트대에 수익금 한 십팔만 달러 정도? 둘 다 일 등으로 하신 분입니다. 오늘 그 우승자분 모시고 노하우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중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닉네임은 도전자입니다.
하루 일상이 어떻게 돌아가세요?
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쯤에 일어나서 산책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 제가 산책을 하면서 오늘 하루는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일곱 시 반쯤 출근하는 것 같아요. 일하다 보면 보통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 퇴근하고 이제 집에 와서 실제로는 매매하면서 좀 늦게 자면 두 시? 세 시에도 자고 보통은 한 한 시쯤 네 시간 목 마무리할 때 그때 잠에 드-, 드는 것 같아요.
음... 근데 아무래도 밤에만 매매하려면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?
네. 중간중간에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려고 해봤는데 대부분이 뇌동 매매가 되더라고요.
아, 근데 그러면 진입할 때 지정가로 매수를 걸어놓고 잠자리 드는 경우도 있어요?
네, 지정가로 대부분 익절하고 매수를 하는데 사실 그 알람을 엄청 많이 해놓고 노트북을 켜놓은 상태로 알람이 계속 울릴 수 있도록.
아, 아, 그러면 자다가 일어나서 확인해요?
네.
아, 그러면은 차트 공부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어, 제가 이십일 년 사월에서 오월에서 그 폭락을 <laughs> 한번 경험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
음. 음,
라고 하다가 매억남님 영상을 우연히 접하게 됐고 그때부터 그냥 영상을 돌려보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그럼 맨 처음에 코인 입문하게 된 때는 언제예요?
사 개월 전에 제 친구가 테조스라는 코인이 굉장히 괜찮다, 한번 사봐라 해가지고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김치코인 밀크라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한 삼천만 원을 밀크코인에 넣어서 한 칠천만 원까지 만들고 나 이거 소질 있는지도 모르겠다 라고 점점 금액을 크게 불렸는데 그 부처빔을 맞고 큰 폭락을 <laughs> 경험을 했습니다.
음.
최소 이억에서 삼억 정도는
마이너스 몇 억을 <laughs> 손해를 보고 아, 이거는 좀 공부를 해야겠다.
네.
사실 이제 오늘 올 때 자료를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. 그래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책이랑 저 자료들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아, 네. 우선은 제가 가장 먼저 자랑하고 싶은 건데, 여기서 보면 이제 뭐 모닝 루틴부터 <laughs> 해가지고 목표와 매억남님 영상이 내용들이 다 쓰여 있어요.
아, 제 영상 요약한 거.
네.
제가 최근에 만난 사람 중에서 가장 꼼꼼하고 성실하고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이에요.
제가 매억남님 영상을 총 세 번 봤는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그냥 봤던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아, 이게 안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, 작년에 한 마흔 책을 마흔 권, 그리고 올해는 한 서른 권 정도 읽었는데 그 중에서도 매매 관련된 책은 한 열 권 정도씩은 읽었던 것 같은데, 그 중에 제가 제일 도움이 됐던 게 이 제시 리버모어의 How to Trade in Stocks, 주식 투자하는 법, 그리고 거래의 신 혼마, 엘리어트 파동 이론. 사실 이거는 매억남님 구독자분들이면 다 아실 거여서 이런 것들을 세 번째 장에 써놨던 것 같아요. 이제 제시 리버모어가 했던 이야기, 능동적으로 시장을 연구하는 태도가 필요하다, 그런 것들을 써놓고 또 보고 또 보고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이번에는 운이 좋게 또 우승을 했지만 제가 잘해서라기보다는 그래도 노력을 좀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하고,
음, 참고로 이 우리가 맨날 흔하게 보는 캔들 차트 있잖아요. 그 캔들의 개념이 없다가 캔들을 만든 사람이고, 이 혼마라는 사람은 제시 리버모어는 추세 추종 매매의 대가? 추세 추종 매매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걸 뭔가 정립시키고 시장에 퍼뜨리는 사람이고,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뭐 알죠? 제 영상 세 번 보셨다고 하고 저렇게 요약하고, 그거 외에 또 차트 공부했던 방법이 있나요?
아, 네. 또 다른 게 <laughs> 자료가 또 있는데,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또는 방법이라는 내용의 것과 그리고 피보나치 이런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는데, 구글에 찾아보면 다 나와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, 매억남님이 이렇게 분석을 했던 것과 앞으로 어떻게 흘러갔는지, 내가 예상을 했을 때 실제로 어떻게 갔는데 왜 틀렸는지 이런 것들을 전 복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들을 피피티로 다 남겨놨는데, 그러고 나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측하고 분석했던 게 맞을 때가 있어서 사실 이번에 좀 대회가 아마 그렇게 좀 되지 않았나.
그러면 이제 주로 차트 분석할 때 어떤 방식으로 차트를 분석을 하나요?
파동이 가장 우선이 되고, 그 다음에 저도 지지저항 추가로 보는 게 거래량, 알에스아이 이 정도 네 개 정도만 사실 보는 것 같은데, 내가 맞나라고 생각이 들면 뭐 가끔씩 뭐 엠에이씨디도 보고 그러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제시 리버모어 이 주식 투자하는 법을 가져오셨길래 어? 추세 추종 매매를 하시나 했는데 그건 아닌가 보네요.
아, 큰 흐름에서는 추세를 길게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는데 매매 기법을 매억남님의 역추세 매매를 적용을 해서 어디쯤 들어가야 큰 추세를 수익을 낼 수 있을까를 그렇게 적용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그럼 최근에 그 구월달 우승하셨을 때 타점 같은 거 좀 같이 보면서 차트 분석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좀 더 시청자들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자, 아이디어를 좀 계속 매일매일 고민을 하는데 임펄스 파동은 채널을 따라가는데 초과 진행이 계속 있더라고요. 저는 여기서 삼 파가 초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삼의 삼 파가 초과를 해서 여기서 아마 절단이 있을 것 같다. A, B, C로 사 파가 여기 채널 하단까지는 떨어질 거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카운팅을 계속 정말 많이 고-, 고민했는데 이제 여기 빠진 게 사실 기간적으로는 너무 짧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지그재그로 A, B, C로 이렇게 빠질 것 같다 이렇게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이제 대회 때 들어갔던 구간은 여기서 숏을 봤던 것 같아요.
거기서 숏은 왜 들어갔어요?
개인적으로 이렇게 expanded flat이 이렇게 나왔다고 봤어요.
네.
여기서 파동이 끝나지 않았다. 계속해서 하락 파동이 이어질 건데 A 파동을 다 돌리지 않는 선에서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나름의 좀 확신이 있어서 이 지지선이나 저항선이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려왔던 자리여서 아, 여기서는 반등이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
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어, 상승이 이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적어도 비파동이 올라오려면 어, 여, 이 고점을 넘기는 정도의 상승이 있겠다라고 해서 사실 이십 배였는데 어, 크로스로 하다 보니까 여기서 물량을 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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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여기서 결국엔 익절을 했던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오, 불타기를 계속했구나.
네, 근데 그 타는 시점에다가 계속 손절은 걸었던 것 같아요.
아, 처음 숏 들어갔을 때 손절 라인은 어떻게 정했어요?
사실 거의 들어가자마자 손절을 고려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바로 꼬리에다 손절을 걸었던 것 같아요.
음,
여기까지 됐을 때는 이천 퍼센트였고 여기서는 열 배 숏을 들어가가지고 대회 종료가 될 때쯤엔 이쯤이었는데 구 퍼센트 수익이 나면서 열 배 정도였으니까 한 사천 퍼센트 정도에서 대회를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.
음, 아, 저 그럼 궁금한 게 어쨌든 선물 거래한 지는 얼마나 됐죠?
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총 손해 또는 수익이 얼마예요?
이, 삼억 정도가 손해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사실 만회가 다 될 뻔했는데
<laughs> 근데 이제 다시 잘해야 돼요.
네.
지금부터 많이 말려요. 크게 잃었다가 그 돈을 거의 다 또는 초과해서 멘징하고 수익도 좀 본 거야.
네. 네.
그럼 이제 되게 기쁘잖아요. 내가 몇 년 동안 큰 손해 보면서 되게 힘들었는데 드디어 내 고생하고 노력한 거에 대한 대가가 돌아오는구나, 빛을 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기뻤다가 그게 또 한순간 다 날아가면 엄청 또 속상하거든요.
네.
멘탈이 말리면 거기서부터 나락을 가요.
음.
잃어도 보고 벌어도 봤잖아요.
네.
이제부터 잘 해야 돼요. 멘탈 흔들리면 안 되고 천천히 하면 생각보다 빨리 벌어요.
네, 네.
시청자들한테 공유해 줄 수 있는 매매 노하우.
제가 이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고 그리고 매매 방법도 다 다른 것 같아요.
네.
개인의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방금 매억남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첫 번째는 사실 조급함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자기만의 매매 방법이나 자신의 이런 성향을 좀 공부를 하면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번에 저는 정말 많이 했습니다.
음... 그리고 꿈이 뭐예요?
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탬이 되고 도움이 되고 그 사람들에게 좀 영향력을 줄 수 있으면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입니다.
어, 그런 꿈을 가지게 된 뭐 이유는 뭘까요?
제가 언제 가장 행복한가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, 일하면서도 누군가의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됐을 때, 제가 정말 바쁘지만 옆 사람의 일을 도와주고, 그리고 또 제가 한 프로젝트가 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됐을 때 덕분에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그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리고 제가 또 그때 이제 살아있는 걸 좀 느껴서 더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음, 아, 왜냐면 왜 여쭤봤냐면, 아니 무슨 꿈을 갖고 있길래 저렇게까지 성실하게 사나 열심히 사나가 되게 궁금했거든요. 만나자마자 저 필기했던 노트들을 보는데 굉장히 성실히, 사, 성실히 사시는 분 같아서 사실 첫 질문으로 꿈이 뭔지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, 그리고 그런 꿈을 가진 이유도 궁금해가지고 물어봤는데 들어보니까 이기주의보다는 이타주의를 가지신 분이고 다른 사람들하고 상호작용하면서 행복감을 느끼시는 그런 분 같아서 아, 보기 좋네요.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다면?
어, 제가 일 년 전에 정말 힘들었거든요. 왜냐면 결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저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고 처칠이 한 말이 있습니다. 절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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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하지 마십시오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습니다.
음... 아, 고맙습니다. 혹시 뭐 오늘 하고 싶었던 데 있는데 못한 말 있을까요?
그 개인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안 하면 내가 왜 틀렸는지 그 기분 나쁜 상태로만 있더라고요. 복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이런 식으로 본인 개인마다 양식은 다 다를 것 같아요.
음,
내가 예측하고 있는 게 어, 어떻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놓고 실제로 한 몇 달 뒤에 아니면 몇 주 뒤에 한 며칠 뒤에 이대로 흘러갔는지 라는 것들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꾸준히 개인의 것으로 만들다 보면 발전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고맙습니다. 오늘 아주 그냥 많은 자료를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오신 분이고, 사실 자기가 이렇게 노력했던 것들을 사실 자기만 알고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좋은 마음으로 또 공유해 주려고 여러 준비들을 참 많이 해온 정성스럽고 고마운 우승자분이셨습니다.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